네, 안녕하세요. 정타로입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6번. 네. 네, 영어네요. 네, 또 영어네요. 잠시만요. 네, 2번. 10번. 네, 10번 있고요. 네, 또 10번이네요. 네, 3번. 2번, 6번, 10번, 3번. 타임스탬프로 가주세요. 네, 오늘의 주제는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내 모습입니다. 그러면 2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오늘도 정성을 다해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섞을게요. 네, 다 섞었고요. 그러면 2번 분들, 다른 사람들이 2번 분들 어떻게 보고 있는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카드가 나올 거예요. 네, 나이트 Wands 카드가 나왔네요. 다른 사람들이 보시기에 2번 분들은 에너지가 좀 세신 분들, 좀 뭐랄까 완전히 정적이시고 완전 조용하시고 그런 스타일이시기보단 좀 나름대로 말도 많고 활동적인 분이라고 보고 있어요. 실제로 여기저기 다니는 걸 좋아하실 수도 있겠네요. 이게 한 곳에 머무르기보단 좀 더 진취적으로 나아가고 좀 멀리 세상을 내다보고 그런 카드거든요. 좀 관심사가 좀 두루두루 여러 가지이실 수도 있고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2번 분들은 그만큼의 어떤 활동성이 굉장히 크신 분이고 굉장히 열정 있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어요. 좀 톡톡 튀는 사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어떤 일이 있으면 그냥 생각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거를 직접 실행에 옮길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네요. 좀 더 용감하고 용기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약간은 미숙한 부분이 있어도 어떻게든 잘 해보려는 그런 의지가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고 보고 있고요. 좀 같이 있으면 재밌는 사람, 즐거운 사람 이렇게 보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또 이런 분들은 흥도 있으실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뭔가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여기저기 뭔가를 계속해서 해야 되는 사람 이렇게 보고 있네요. 네, 그러면은 2번 분들이, 이거는 이제 다른 분들이 2번 분들을 봤을 때의 모습이고요. 그러면 2번 분들 스스로 어떻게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지, 2번 분들 스스로 어떻게 보고 있는지 볼게요. 뽑아보죠. 내가 생각한 내 모습. 오, 3컵이네요. 약간은 네, 비슷한 흐름에 있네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도 2번 분들이 굉장히 좀 흥이 있고 재밌고 그런 사람인데 2번 분들 스스로도 좀 잘 즐길 줄 아는 사람이라고 보고 계시네요. 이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그런 카드거든요. 실제로 2번 분들 중에서는 인간관계, 대인관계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걸로 보여요. 말을 잘 하신다거나 아니면 눈치가 빠르시다거나 그렇게 좀 배려심이 있으시다거나 어떤 대인관계에서 좀 강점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이네요. 좀 사람들을 좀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분들, 그리고 좀 더 어떤 유머라든지 그런 어떤 사람들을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재능, 능력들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로 보이네요. 분위기 메이커이신 분도 많이 계실 걸로 보여요. 조금 차분하신 스타일이라고 하시더라도 사람들과 어떤 협력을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 인간관계의 어떤 그런 부분들을 좀 원활하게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이네요. 그래서 뭐 크게 다툼이나 싸움 이런 거는 웬만하면 잘 안 하시는, 없는 그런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여요. 또 이번 분들은 놀 때는 굉장히 잘 놀 줄 아는 그런 분들이시네요. 네, 그러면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은 어떤지 카드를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은 뭘까? 네, 오, 완즈 카드가 나왔네요. 일단 2번 분들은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들과 굉장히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어떤 성향, 성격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으신 분들이에요. 있으신 분들인데 또 경쟁 관계, 어떤 경쟁을 해야 되는 일들에서도 충분히 능력 발휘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이라고 보이거든요. 2번 분들 안에는 다른 사람들과 어울리는, 맞춰주는 그런 모습도 존재하지만 또 내 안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경쟁 관계 속에서 내 의견을 밀고 나갈 수 있는 단단한 모습도 있어요. 카드가 상반되게 나왔어요. 여기는 조금 친화적으로 어울리는 그런 카드고, 이거는 오히려 어떤 갈등의 요소, 다른 사람들과 좀 부딪히는 그런 요소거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금 겉으로는 다른 사람들에게 잘 맞춰주시더라고 하더라도 한편으로는 뭔가 저항하고 싶고 반항하고 싶고 그런 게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이번 분들은 협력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말을 조금 들어주고 그런 모습도 있으시지만 또 내 안에는 의견이나 내 어떤 생각들을 확실하게 밀고 나가는 그런 모습도 존재하세요. 2번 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2번 분들은 더 단단하고 강하신 분들이세요. 이런 분들은 뭔가 힘든 일이 생기거나 내 마음대로 안 풀리는 일이 생기면 우울하실 수는 있어도 그거에 의해서 내 어떤 생활 전반이 다 흔들리실 분들은 아니에요. 내가 그걸 스스로 극복하는 그런 힘들이 충분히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안 좋은 일이 생기더라도 그걸 잘 이겨낼 수 있는 분들로 보이네요. 그만큼의 어떤 힘이 2번 분들 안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2번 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좀 맞춰주고 이야기를 들어주고 좀 이렇게 잘 어울리는 그런 모습도 있으시지만 2번 분들 안에는 다른 사람들과의 경쟁 속에서 이기는 그런 굉장히 힘 있는 사람이 있어요. 곧이곧대로 말을 듣기보다는 저항하고 자기가 하려는 바를 실행하는 그런 굉장히 강한 그런 사람이 있거든요. 이 두 카드가 조금 다르게 나와서 재밌네요. 이거는 갈등이 없이 굉장히 평화로운 카드인데요. 이거는 갈등이 있죠. 싸우고 다투고. 이렇게 나온 걸로 봤을 때 2번 분들은 내가 타고난 어떤 나의 모습과 조금은 다르게 살고 있는 부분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2번 분들의 모습 중에서 이러한 부분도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이러한 부분이 조금은 억압이 되어 있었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오늘 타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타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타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다른 사람들이 본 내 모습, 그리고 내가 본 내 모습, 그리고 내가 모르는 내 모습입니다. 그러면 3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오늘도 정성을 다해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섞을게요. 네, 다 섞었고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3번 분들 어떻게 보고 있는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다른 사람들이 본 내 모습. 네, 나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시기에 3번 분들은 좀 머리가 잘 돌아가시는 분들, 머리가 좀 똑똑하신 분들이라고 보고 있어요. 현실적으로 잘 생각을 하시고 사리 분별을 좀 잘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고 계시네요. 다른 사람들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좀 더 마음의 그릇이 넓고 도움을 줄 줄 아는 사람, 잘 도와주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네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시기에 3번 분들의 어떤 그릇이 굉장히 넓기 때문에 사람이 크게 보인다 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 3번 분들의 키에 비해서 더 키를 크게 본다거나 아니면 3번 분들의 어떤 덩치에 비해서 3번 분들을 더 크게 인식할 가능성이 높아요. 다른 분들은 3번 분들을 뭔가 좀 크게 보고 있는 걸로 보여요. 3번 분들을 좀 더 공평하고 조금 정의롭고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보시는 것도 있고요. 대인관계, 어떤 관계적인 부분에 있어서 잘하는 분, 좀 더 잘 인간관계를 잘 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고 계시네요. 네, 그러면 3번 분들 스스로 3번 분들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 네, 에이스 완즈 카드로 나왔네요. 일단 3번 분들 스스로 자신은 좀 더 앉아있기보다는 좀 더 돌아다니시는 분들, 그러니까 에너지 자체가 좀 강해요. 이게 불이거든요. 좀 활활 타는 거예요. 어떤 열정이나 의지 같은 것들이 굉장히 강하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여요. 조금 더 행동력이 있으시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면 그거를 직접 발로 뛰어서 하는 분들이에요. 어떤 현실에 안주하고 현실에서 그냥 만족하고 그러시는 분들보다는 계속해서 나아가시는 분들이에요. 계속해서 진취적으로 뭔가를 시도해보고 새롭게 도전하시는 그런 분들이에요. 어떤 용기나 배짱 같은 것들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여요. 이런 분들은, 3번 분들은 내가 생각했을 때 나의 모습 자체가 완전히 정적이라기보다는 조금 더 동적이다. 좀 여기저기 조금 더 활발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그런 어떤 단단함, 그런 것들이 크게 보입니다. 네, 그러면 3번 분들이 모르는 나의 모습은 뭐가 있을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은 뭘까? 네, 나왔습니다. 네, 더 타워 카드가 나왔네요. 네, 굉장히 강한 카드가 나왔는데요. 일단은 3번 분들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모습과 3번 분들의 그런 스스로의 모습이 조금은 다른 느낌이 있어요. 다른 분들이 봤을 때는 조금 더 점잖고 좀 차분하고 안정적인 그런 모습을 많이 보실 수가 있거든요. 안정적이고 좀 더 진득한 그런 성질이에요. 이게 땅이기 때문에 펜타클이 땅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진득하고 유지하고 그런 어떤 차분한 그런 속성인데요. 지금 실제로 나의 그런 어떤 모습들을 봤을 때는 그다지 차분한 느낌은 아니에요. 그다지 안정적인 느낌도 아니고요. 어떤 차분하고 그런 안정된 그런 것보다는 조금 더 즉흥적이고 활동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3번 분들은 굉장히 조금 정적이고 차분한 그런 느낌보다는 이리저리 일이 많이 생길 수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뭔가 새롭게 시도하는 것을 좋아하실 수도 있겠고 계속 일상을 반복하는 그런 것은 조금 싫어하실 수가 있겠어요. 뭔가 좀 변화, 그런 것들이 좀 크게 들어가 있어요. 내 모습에서 그런 변화들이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3번 분들 스스로 조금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것도 있으실 수가 있겠는데 한편으로는 내 안에 어떤 어둠이나 우울함이나 그런 것들이 좀 있으실 수가 있어요. 뭔가 좌절됐던 경험이나 그런 내가 잘 되지 않았던 그런 부분들, 그런 것들이 내 안에 있으실 수가 있겠다. 실제로 뭐 트라우마가 있으셨던 분들도 계실 테고 밖으로 보이는 모습에 비해서 내 안의 모습이 그다지 평탄하지는 않은 그런 모습이에요. 좀 더 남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평화롭고 아무 일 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좀 내 안에 시끌벅적하고 막 번개치고 내 안은 좀 더 요동치는 그런 모습일 수가 있겠다라고 보이네요. 3번 분들의 그런 모습은 굉장히 에너지가 강한 그런 분들, 한번 뭔가 스파크가 탁 튀기면 그거를 실행할 수 있는 분들로 보여요. 그만큼의 추진력과 힘이 있으신 그런 분들이시네요. 네, 그러면 오늘 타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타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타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다른 사람들이 본 내 모습, 내가 본 내 모습, 그리고 내가 모르는 내 모습입니다. 네, 그러면 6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성을 다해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섞을게요. 네, 섞었고요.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본 내 모습이 어떤지 뽑아볼게요. 네, 나왔습니다. 네, 좋아요. 다른 사람들이 보시기에 6번 분들은 좀 더 진득하신 분들, 뭔가 진지한 구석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 좀 더 하나에 꽂히면 그거에 좀 몰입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가 있어요. 좀 더 안정적이고 차분한 분으로 보고 있어요. 굉장히 좀 현실적으로 생각을 잘 하시는 분으로 보고 있고요. 실제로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더 절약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수도 있어요. 엄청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그런 분들보다는 한 곳에 좀 머무르시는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이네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6번 분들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믿을 수 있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어요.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책임한 그런 분들보다는 성실하신 분이라고 보고 있어요. 책임감이 있고 자신이 맡은 바를 열심히 잘 하는 사람이라고 보고 있네요. 실제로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더라도 일을 좀 잘하시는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여요. 다른 분들이 보기에 6번 분들은 굉장히 좋은 인상이다 이렇게 보시고 계시네요. 네, 좋아요. 그러면 6번 분들이 생각하는 나의 모습은 뭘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 네, 펜타클의 킹. 조금 비슷한 흐름 선상으로 나왔네요. 다른 사람들이 보시기에도 6번 분들이 참 믿음직한 그런 사람인데 6번 분들 스스로도 나는 참 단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보시고 있는 걸로 보여요. 근데 어떤 위치가 굉장히 조금 있으신 걸로 보이고 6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기사 계급의 펜타클이고 왕의 펜타클이거든요. 그래서 6번 분들 스스로 내 어떤 가치나 내 어떤 역량보다 다른 사람들이 그걸 못 보는 게 있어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6번 분들 스스로 나는 굉장히 자기 주관이 확실한 사람이야 이렇게 보시는 게 있고요. 이리저리 휩쓸리는 그런 분보다는 조금 위치가 굉장히 확고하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겠네요. 뭔가 나만의 그런 생각이나 그런 것들이 굉장히 확고하신 분들, 변화를 계속 추구하는 분들보다는 안정적으로 가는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로 보이네요. 굉장히 단단하고 강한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여요. 실제로도 맡은 바를 잘 해내시는 분들, 열심히 잘 하시는 분들, 성실하신 분들이 많이 뽑으셨겠네요. 네, 조금은 비슷하게 흘러가네요. 네, 그러면 6번 분들 스스로 모르는 나의 모습은 뭘까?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은 뭘까? 뽑아볼게요. 네, 나왔습니다. 네, 8컵 카드가 나왔네요. 6번 분들이 보기에, 겉으로 보기에는 조금 더 하나를 완전히 지키고 계속 유지하고 이런 속성, 바꾸지 않는 그런 부분이 제가 아까 크게 보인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실제 6번 분들 안에는 좀 더 변화를 추구하는 그런 사람이 있는 걸로 보여요. 변화를 추구하는 모습. 이 카드를 보시면 8개의 컵을 이 사람이 쌓아 올린 건데 그거를 내버려 두고 떠나는, 다른 길로 가는 그런 카드예요. 그러니까 이 카드들은 조금 더 이 8개의 컵을 계속해서 지키는 그런 모습이었다면, 그게 겉으로 드러나는 6번 분들이 생각하는 나의 모습이었다면, 오히려 6번 분들 안에는 그런 것들을 내려두고 다른 방법을 찾고 다른 길로 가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난 굉장히 조금 움직이지 않고 안정적으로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6번 분들 안에는 이렇게 조금 내가 해왔던 그런 어떤 일이라든가 뭔가 책임이라든가 뭔가 다른 어떤 사람이라든가 그런 것들을 좀 내버려 두고 그걸 생각하지 않고 신경 쓰지 않고 내 갈 길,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싶은 그런 어떤 좀 다른 길을 가보는 새로운 도전을 하는 그런 사람이 있다, 그런 모습이 있다라고 보이네요. 네, 조금은 다른 모습이죠. 좀 겉으로 보이는 모습과 6번 분들 안에 모르는 내 모습은 이렇게 좀 이동하는 여러 가지 다른 걸 시도하고 안정지향에서 조금 벗어나는 그런 모습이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네요. 겉으로 이제 드러나는 그런 모습들에서는 좀 더 변하지 않는 마음, 우직한 마음, 어떤 곧은 마음 이런 것들이 크게 나왔다면 숨겨진 나의 어떤 내가 모르는 나의 모습에서는 좀 더 변하는 그런 마음이 크게 보여요. 나는 변하지 않는 그런 사람, 나는 좀 더 차분하고 일관된 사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내 안에는 그다지 일관적이지 않은 여러 가지 다양한 면이 있는 그런 사람, 그런 모습이 있을 수가 있겠다라고 보이네요. 네, 그러면 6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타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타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의 주제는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내 모습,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 그리고 내가 모르는 내 모습, 이렇게 타로를 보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10번 분들 리딩 시작할게요. 오늘도 정성을 다해 리딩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섞을게요. 네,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보는 내 모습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Queen Wands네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10번 분들은 다재다능한, 좀 능력이 여러 가지 많은 그런 분이라고 보고 있어요. 이것저것 다 뭔가 잘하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고 있고요. 좀 더 열정적이고 진취적인 모습이 있는 사람이다라고 보고 있네요. 완전히 정적이다라고 보기보다는 좀 더 활동적이다, 활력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굉장히 강한 그런 힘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한편으로는 내가 모르는 그런 면이 있는 것 같다라고 보고 있네요. 굉장히 좀 긍정적인 인상으로 보고 있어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 10번 분들은 긍정적인 사람이고 좀 힘이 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어둡고 그런 느낌보다는 밝고 명랑한 그런 느낌을 받는다고 하네요. 많은 분들이 좀 호감이라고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겠네요. 10번 분들은 좀 호감형, 좀 다른 분들을 끌어들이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있으시겠어요. 실제로 어떤 대인관계, 인간관계 굉장히 조금 잘하시는 분들로 보이네요. 10번 분들을 조금 따르는 그런 사람이 있으실 수도 있겠고요. 네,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은 뭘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네, 나왔죠? 볼까요? 네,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도 굉장히 어때요? 지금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도 이렇게 좀 톡톡 튀고 밝고 그런 느낌이라면 내가 봤을 때도 나는 좀 밝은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겠어요. 조금 어울릴 수 있고 나름대로 삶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려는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보시고 있으시네요. 그러시면서도 이분들은 조금 행동력, 진취적인 모습이 있으시면서도 좀 안정성을 좀 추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뽑으셨을 걸로 보여요. 변화도 같이 추구하는, 좀 적절하게 그 선을 잘 유지하시는 그런 분들이 뽑으셨을 걸로 보이네요. 일단 내가 생각하는 내 모습이 너무나도 기분이 좋아요. 그죠? 10번 분들은 뭔가 안 좋은 일이 생겨도 좀 잘 풀릴 거다, 잘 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려고 노력하시는 그런 분들이라고 보이네요. 뭐가 생겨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려고 하시는 분들로 보이네요. 10번 분들은 좀 재밌는 사람, 좀 즐겁고 유쾌하고 그런 분들로 보여요. 좀 더 따뜻한 그런 사람이다, 좀 열린 마음을 가진 사람이다 이렇게 보고 계시는 게 있네요. 네, 그러면 내가 모르는 내 모습은 뭐가 있을지 뽑아보도록 할게요. 내가 모르는 나. 네, 나왔습니다. 네, 이 펜타클 카드가 나왔네요. 하나를 하는 것도 굉장히 잘 하시겠지만 좀 여러 가지 일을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도 10번 분들은 좀 재능이, 능력이 조금 여러 가지이거든요. 다양한 그런 일들을 잘 다루실 수 있는 분으로 보이거든요. 그만큼의 능력, 재주가 있으신 분이다. 여러 가지 일을 같이 할 만큼의 그런 일처리 능력이라든가 그런 솜씨라든가 그런 재주가 있으신 분으로 보여요. 오히려 10번 분들은 다양성에서 좀 잠재력을 발휘하실 수도 있겠어요. 하나만 하시기보다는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는 것도 좋겠어요. 내가 봤을 때 나는 조금 안정적인 그런 상황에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지만 실제로 10번 분들은 어떤 불안정함에서 오히려 큰 어떤 잠재력을 발휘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불안정함 속에서 자신의 어떤 위치를 좀 잃는 분이 계신가 하면 오히려 그런 불안정함, 다양성, 새로운 시도 이런 것들에서 오히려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오히려 10번 분들은 좀 변화무쌍한 그런 환경 속에서 능력을 잘 발휘하시는 그런 모습이 있어요. 역경 극복 능력이라든가 그런 어떤 재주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10번 분들의 어떤 재능이나 그런 어떤 능력적인 부분을 많이 올리시려면 조금 더 안정성을 추구하시는 것에서 벗어나서 좀 새로운 시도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어요. 여러 가지로. 다른 분들이 보시기에도 10번 분들은 뭘 해도 좀 잘하는 그런 분들이세요. 네, 그러면 오늘 타로 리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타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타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